고대의 입자설과 연속설, 데모크리토스 입자설 현대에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데모하는 애들 머리 단단하다. 입자다, 입자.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입자와 입자 사이에는 빈 공간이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주장한 거고요. 얘는 사과를 쪼개면 쪼개면 쪼갤수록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데모크리토스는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공기를 압축하면 공기 입자 사이가 가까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한 게 데모크리토스. 아리스토텔레스의 연속설인데요. 이천 년 동안 물질관을 지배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얘가 무시됐다가 현재는 얘가 틀렸고요. 얘가 맞다는 게 확인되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연속설은요. 물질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쪼개어나갈 수 있다. 자연계에는 빈 공간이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사과를 쪼개면 쪼개면 쪼갤수록 없어진다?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공기를 압축하면 진해진다. 공기가 진해진 것이 관찰되지 않았고요. 증명하지 못해냈습니다. 드디어 입자설의 증거가 되는 현상을 발견해요. 입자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은요. 금속박을 무한히 얇게 뽑아낼 수 없습니다. 펴지다 보면 원자와 원자 간의 거리가 멀어져서 끊어져요. 비눗방울을 불면 커지다가 터진다. 비눗방울 입자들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렇게 가다가 끊어져요. 물에 황산구리 결정을 떨어뜨리면 물 전체가 파란색으로 변한다. 물 입자 사이에 황산구리 입자가 고르게 퍼져 들어가는 겁니다. 입자 사이에 빈 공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물과 에탄올, 물과 설탕을 섞으면 전체 부피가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서 물 십, 에탄올 십 넣었는데 이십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십팔 이렇게 나와요. 더 적게 측정된다. 큰 입자 사이에 작은 입자가 끼어 들어가서 그렇다. 큰 입자가 있는데요. 작은 입자가 이만큼 끼어 들어간 만큼 원래 부피에서 줄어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고무풍선을 불어서 입구를 묶어두면요. 풍선의 크기가 점점 작아집니다. 고무풍선 속에 향수 한 방울을 떨어뜨린 후 불어서 입구를 막아도 향수 냄새가 퍼져나와요. 이건 풍선에 입자와 입자 사이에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빠져나오는 겁니다. 풍선 입자 사이의 빈 공간으로 공기 입자나 향수가 빠져나와요. 그래서 입자설의 증거가 됩니다.
돌턴의 원자설이에요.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현대적인 원자 개념을 확립하는 계기가 됩니다. 돌턴의 원자설 첫 번째 일 번이에요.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했고요. 현재는 수정돼야 됩니다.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나누어져요. 돌턴은 아직 원자핵의 존재를 몰랐을 때 태어나서 그래요. 핵분열로 더 작은 입자인 쿼크로 쪼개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돌턴의 원자설 일 번은 현재여서 수정돼야 되고요. 이 번 같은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같고 다른 종류의 원자는 크기와 질량이 다르다. 이렇게 주장한 거고요. 현재는 수정됩니다. 동위원소는요, 같은 원소이긴 해요. 즉 양성자 개수는 같은데요. 중성자 개수가 틀려서 질량수가 다른 원자예요. 하지만 원자 번호가 같기 때문에 같은 원소이긴 합니다. 그래서 같은 원소인데 질량이 다른 원소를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해요. 동위원소. 가만 보면요. 원자 번호가 같죠. 일 번, 일 번, 일 번. 그러니까 양성자 개수가 서로 같은 겁니다. 이렇게 한 개씩. 전자도 한 개씩 똑같아요. 하나, 하나, 하나. 반면에 얘는 중성자가 없고요. 얘는 중성자가 한 개고요. 얘는 중성자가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질량수가 얘가 일이고요. 얘는 이고요. 얘는 삼이 돼요. 그래서 질량이 이쪽이 큽니다. 그래서 원자 번호는 같아서 같은 성질을 갖고 있지만 질량수가 다르기 때문에 물리적 성질이 달라요. 이걸 동위원소라고 해요. 그래서 자, 이 번도 현재 와서 수정돼야 됩니다. 다음 돌턴의 원자설 삼 번이에요. 원자는 없어지거나 새로 생겨나지 않으며 다른 종류의 원자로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을 설명합니다. 새로 생겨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질량이 보존된다. 자, 그런데 현재 와서는 수정돼야 됩니다. 원자는 핵반응을 통해 다른 원자로 변하면서 질량이 감소가 돼요. 현재는 수정돼야 돼요. 원자는 핵반응을 통해 다른 원자로 변합니다. 다른 원자로 변해요. 그러니까 삼 번도 현재 수정돼야 되고요. 사 번 서로 다른 원자들이 일정한 비율로 모여서 새로운 물질을 만든다. 일정 성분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탄소가 열 개가 있고 산소가 열 개가 있었다고 하자. 얘가 이산화탄소를 만들 때는 일 대 이의 비율로 결합하게 돼요.
그러면 탄소 한 개당 산소가 두 개 필요하죠? 그러면 탄소가 열 개면 스무 개가 필요한데 산소가 스무 개가 안 돼요. 그러면 산소 열 개당 탄소 다섯 개 결합해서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이산화탄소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여기서. 그러면 탄소와 산소의 결합비가 일 대 이, 일정한 성분으로 화학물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일정 성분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한 화합물을 이루는 성분원소의 개수비 또는 질량비가 일정하다. 요게 일정 성분의 법칙이다. 다시 화합물을 이루는 성분원소의 개수비 또는 뭐가 질량비가 일정하다. 다음 원소, 원자, 분자의 개념을 살펴봅시다. 원소는요, 물질의 기본 성분이고요. 원자의 종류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인간 그러면 원소예요. 원소 통칭하는 겁니다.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굉장히 구체적이고요. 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 한 명, 한 명, 한 명, 이게 원자죠. 한 명, 한 명, 한 명. 어, 사람 세 명이네요. 원자. 분자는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입니다. 자, 사람을 분자식으로 표시해 봅시다. 헤드 하나, body 하나, arm 두 개, 레그 두 개, 이렇게 분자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머리 자르면 얘 성질이 사라지죠. 그래서 얘가 분해되면요, 성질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분자, 분자, 한 분, 한 분. 철조각, 철원소입니다. 철원자가 여러 개 모인 거고요. 철원자 한 개는요, 철원소로 이루어진 겁니다. 철원소를 이루는 거예요. 철원자 한 개. 자, 에이치 투 오는요, 두 종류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정확히 얘기하면 수소 원자 두 개, 산소 원자 한 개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물 분자는 몇 개다? 한 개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분자는 한 개다.